프리렌도 잘 만든 거는 별개로 호불호 갈림. 프리렌은 완벽하게 호불호가 갈리는 애니지. 근데 제가 최근에도 한번 얘기했다시피 호불호는 있는 게 나아요. 호불호가 없다는 거는 일단 말이 안 될 뿐더러 호불호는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습니다. 왜 그러냐면 불호가 적잖아요. 그럼 호도 적어져요. 이게 호가 이렇게 있고 불호가 이렇게 있다? 그런 작품은 정말 정말 세기의 명작 그런 게 아닌 이상은 거의 힘들다고 보고, 보통은 호와 불호가 좀 높잖아요? 그럼 호도 이렇게 돼요. 이게 약간 그래요. 불호의 숫자가 늘어날수록 호, 그러니까 만족하는 사람의 만족치가 훨씬 높아져요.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만족을 못하겠지만 만족하는 사람들의 만족도는 훨씬 올라가. 프리렌 지금 너무 내 취향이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거 비슷한 애니 있을까요? <laughs> 없어요. 왜 그런 줄 알아요? 프리렌이 엄청나게 호불호 갈리는 애니여서 그래요. 단순히 잔잔하기만 하냐? 아니에요. 프리렌은 잔잔하면서도 액션씬이 되게 뛰어나고 캐릭터 디테일이 아주 잘 살려있고 캐릭터들이 귀엽고 또 그런 애니야. 되게 오툴 애니야. 그냥 잔잔하다라는 공통 분모만 같지 절대로 프리렌 느낌은 나지 않을 거예요. 프리렌은 당연히 좀 잔잔한, 어찌되었든 잔잔한 만화이기 때문에 잔잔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재미가 없지. 단순히 이제 이게 뭐 잔잔하다, 뭐 평양냉면이다 이렇게 하면서 안 먹는 사람들은 자극이 절여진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얘기도 할 수는 있는데, 그게 뭐 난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해. 오히려 그게 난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. 와, 저 새끼는 맨날 도파민에 절여져 있고 맨날 쇼츠 이런 것만 보니까 프리렌 같은 잔잔한 걸 못 먹는다 이런 식으로 까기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그게 당연한 거예요. 요즘 사람들은 도파민에 절여져 있는 게 당연한 거야. 나도 그래. 내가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나는 내가 프리렌을 더 좋아하는 이유는, 제가 또 뭐 예전에도 한 번씩 얘기한 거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힙스터예요. 주류의 방향과 다른 방향을 가는 작품들을 전 좋아하거든요. 프리렌이 딱 그런 경우예요. 프리렌은 그냥 지금 주류하고는 다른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심지어 그렇게 해서 잘 만들었어. 그러니까 난 좋아하는 거지. 요즘 주류가 되게 평양냉면 같은 주류다. 되게 잔잔한 것들이 많고 뭐 그런 것들이 많. 걔네 일상물 분위기였을 때도 일본 애니 있었잖아요. 그럴 때는 나는 액션 애니 잘 만든 거를 더 좋아했을 거야. 약간 그런 거지. 세상은 주류로만 흘러가는 게 아니거든. 비주류도 있어. 주류가 많긴 하지만 세상은 비주류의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한다고. 결국 이 사람들이 프리렌한테 모이는 거지. 주류의 루트를 타지 않고 만든 작품 중에서 프리렌 같은 퀄리티의 애니는 잘 없기 때문에. 근데 결국 프리렌 파이가 커져봤자 결국 기카이 주술한테는 안 돼. 그거는 당연한 거야. 왜? 요즘은 소년 만화 붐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카이 주술은 못 이기지.